저번에 이십사 년 하반기 국내 출시 예정 기대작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엔 일본에서 제작 중인 하반기 출시 예정 기대작들을 모아봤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모두 일본 선출시이고 한국 출시는 미정인 게임들이 많네요. 이 신작들이 잘 나와줘서 한국에도 출시되길 바라며 기대작 칠 종과 보너스 소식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리제로 위치스 리저렉션은 리제로 십 주년을 기념하여 제작 중인 게임입니다. 이 게임 이전에 인피니티, 로스트 인 메모리즈 같은 리제로 게임들이 있었지만 크게 재미를 못 보고 둘 다 섭종했는데 이번엔 십 주년을 기념하는 만큼 제대로 만들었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십삼 일 공식 방송에서는 실제 게임을 시연했는데 멀티플레이를 지원해 동료들과 쓰리디 필드를 함께 다니며 실시간 턴제 전투를 벌이는 꽤 특이한 전투 방식을 보여줬습니다. 거기다 이십육 일 정식 출시 소식까지 공개했는데 출시일을 출시 삼 일 전에 알려주는 것도 놀라웠네요. 과연 리제로 세 번째 시즌 방영에 힘입어 게임도 흥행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페스티배틀은 하얀 고양이 프로젝트 몬스터 스트라이크를 제작한 코로프라 믹시의 프랜차이즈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육 대 육 팀 배틀 게임입니다. 두 게임 다 한국에서 한때 서비스를 했었지만 큰 재미를 못 보고 섭종했었는데 일본에선 지금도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장수 게임들이죠. 그런 두 게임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배틀 게임이어서 일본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스토리 모드도 있어서 각 게임의 캐릭터들이 한 세계관에 모여 벌어지는 콜라보 스토리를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두 게임사의 콜라보 프로젝트 페스티배틀은 팔월 이십구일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점 오 차원의 유혹, 천사들의 스테이지는 이천십구 년부터 연재 중인 러브 코미디 만화를 원작으로 하는 게임입니다. 이십사 년 칠월부터 애니메이션도 방영이 시작됐고 게임도 애니가 한창 방영 중인 구월에 출시하면서 서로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프레 배틀 알피지라는 독특한 장르로 소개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제대로 된 전투 장면을 공개하지 않아 게임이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그래픽은 애니메이션의 느낌을 잘 살려줬지만 애니가 원작만큼의 노출을 보여주지 않아 아쉬웠던 만큼 게임은 원작 반영이 잘 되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위저드리 배리언츠 다프네는 북미 삼 대 알피지로 꼽히는 명작 위저드리의 일본 외전 시리즈를 따라가는 신작입니다. 본래 캐나다에서 제작된 위저드리가 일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일본의 취향이 입혀진 외전 시리즈가 따로 만들어졌고 캐나다 제작사가 폐업하면서 판권이 일본으로 완전히 넘어오게 됐습니다. 시리즈 특유의 어둡고 하드코어한 분위기를 잘 살려 매니아들에게 주목을 받았지만 이십이 년에 처음 공개된 이후로 계속된 출시 연기로 완성도에 대한 불안감이 계속 쌓였는데 드디어 이십사 년 시월에 정식 출시가 확정됐습니다. 오랜 기간 연기됐던 만큼 얼마나 완성도 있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마법소녀 마도카 마기카 마기아 엑세드라는 애니를 원작으로 한 쓰리디 턴제 게임입니다. 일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아이피인 만큼 모바일 게임으로도 이미 마기아 레코드가 십칠 년에 출시해 칠 년간 장수하고 있었는데 올해 결국 섭종하면서 새롭게 계승되는 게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마기아 레코드의 아카이브 앱과 연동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신작을 띄우기 위해 마기아 레코드를 갑작스레 섭종시키는 것 아니냐는 불만도 있었는데 쓰리디로 만들어지는 신작에 대한 기대감도 큰 만큼 팬들의 기대치를 충족시킬 만한 게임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얼터너벨트 청의 엑소시스트 외전은 만화를 원작으로 한 쓰리디 액션 알피지입니다. 이천구 년부터 현재까지 연재 중인 청의 엑소시스트는 두터운 팬층을 보유한 소년 만화이며 애니도 사기가 곧 방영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제대로 나온 게임이 없었는데 처음으로 만들어지는 쓰리디 액션 게임이다 보니 팬들 사이에서도 꽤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곧 방영될 애니와 비슷한 시기에 출시될 것으로 보여 잘만 나와준다면 함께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벨리온 길가메쉬는 디엠엠 게임즈를 통해 출시되는 수집형 알피지 게임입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게임은 성인판이 따로 존재하는 엄밀히 말하면 약게임입니다. 대개 이런 류의 게임들은 그것을 보기 위함이 목적이지만 의외로 게임성이 괜찮은 게임들도 꽤 있습니다. 거기다 그것을 하기까지 빌드업이 필요하다 보니 스토리가 생각보다 탄탄한 경우도 있어서 일본어를 할 줄 아신다면 스토리를 보는 재미도 있죠. 이 게임도 의외의 수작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기대작으로 넣었습니다. 다만 최근 디엠엠 게임즈가 해외 아이피 접속을 차단하고 있어서 브이피엔을 이용해야만 한다는 점이 좀 번거롭네요. 이렇게 일곱 개의 일본 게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일본은 역시 만화나 애니를 기반으로 한 게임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한국 출시가 결정되지 않아서 아쉬움이 큰데요. 이 아쉬움을 달래줄 보너스 소식을 알려드리자면 반다이남코가 제작 중인 에스에프 extraction shooter 게임 신 듀얼리티 에코 오브 에이다가 조만간 씨비티를 진행하는데 이 게임은 한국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테스트 신청을 받는 중이고 테스트 기간은 구월 십삼일부터 십육일까지입니다. 신 듀얼리티 또한 애니가 이십삼 년에 먼저 방영된 미디어 믹스 프로젝트로 게임은 타르코프 스타일의 mechanic extraction 장르를 보여주고 있어 기대되네요. 그 외에도 리버스 블루, 리버스 엔드, 트라이브 나인 등 일본에서도 여러 신작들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 게임들은 아직 출시일이 미정이라 새로운 소식이 공개되면 또 한번 기대작들을 모아 소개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